친구들 안녕. 만나서 반가워. 나는 귀여운 늑대. 하하하하. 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캐리가 아주 화려하고 예쁜 전시회장에 놀러왔어요. 응? 이게 뭐지? 단어 찾기? 단어 찾기? 응? 진짜네? 단어 찾기. 아, 이곳에는 이렇게 단어가 숨어 있나 봐요. 오, 신기한데? 이렇게 보이면 아무, 아무 글자도 안 보이는데 이렇게 후레쉬를 비치면 글자가 나타나요. 좋았어. 그럼 빨리 단어들을 찾으러 가볼까요? 오늘도 캐리와 함께하는 숨바꼭질 Let's play hide and seek go! 가자! 여긴가 봐. 우와! 이게 뭐지? 어? 어? 파도다, 파도! 친구들 위에 파도 있어요. 우와! 어? 캐리가 손 닿으니까 물방울이 생기는데? 이렇게. 우와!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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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바다 아래에 있는 것 같은데? 우와! 오! 찾았다! 낱말 카드. 어디? 어떤 단어가 숨어 있을지. 아! W A V E wave. 파도네, 파도. Wave. 오, 좋았어. 아, 이런 낱말 카드가 숨어 있구나. 이거 너무 신기하다. 와우. 뿅, 뿅, 뿅. 우와, 여기도 너무 예쁘다. 우와. 어? 여긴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우와, 바닥이 모래로 되어 있네. 가볼까? 어. 우와. 얍. 우와, 예쁘다. 아까는 물이 있었는데 여기는 모래가 있네. 오, 뭐야? 찾았다. 어디? 이번에 단어는 S A N D, sand. 모래, sand. 오케이, 좋았어. 너무 재밌는데? 아, 호잇, 호잇, 호잇.
자, 헉, 엄청 깜깜하다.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저기다, 저기. 우와, 이번에도 빛이 엄청 많은데? 헉, 예쁘다. 파랑색부터 핑크색까지. 응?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어? 색이 변하는 건가? 헐! 어, 색이 변했어! 이번엔 파란색. 우와, 연두색! 카드 찾았다. 이번에는 L I G H T light, 빛, light. 아, 장소 테마별로 단어가 있네. 예쁘다. 색깔 너무 예뻐. 오렌지색도 있고 연두색도 있고. 자, 여긴 어디야? 헉, 우와, 이게 뭐야? 너무 예쁘다. 우와, 헉, 색이 계속 변한다. 헉, 꼭 태극기 같은데? 빨강색, 파란색. 어, 또 변했네? 우와, 뭔가 레고 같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오, 비가 내리는 것 같기도 하고. 신기하다. 어? 찾았어요. A U R O R A. 오로라! 오, 그러네! 오로라 카드를 찾았더니 오로라가 나왔어! 우와, 예쁘다! 우와, 우와, 예쁘다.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친구들? 아. 자, 그럼 다음 카드를 찾으러 가야겠다. 안녕!
어? 여기 맞나? 아, 여기다, 여기다. 어? 문이 자동으로 열렸어. 여긴 뭐지? 어, 꼭 보석이 달려있는 것 같아. 예쁘다. 오, 색깔이 계속 변하네. 파란색, 연두색. 어, 됐다. 예뻐라. 우와, 이건 뭐야? 어, 돌아가네? 빙글빙글빙글. 돌아라, 돌아라. 응? 이번에 카드는 뭘까? M I R R O R mirror. 거울! 맞네? 거울이네? 캐리 얼굴 다 보이네? 안녕? 안녕. 너무 예뻐. 짜잔! 우와, 공이 굉장히 크고 많아요, 친구들. 천장에도 있고 바닥에도 있고. 캐리보다도 더 커. 어? 손을 대니까 색이 변하네? 어? 진짜야! 어! 어! 뭐야? 어! 뭔가 색이 변하죠? 어, 왜 안 바뀌지 다시? 얍! 오! 얍! <laughs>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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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찾았다. 이번 낱말 카드는 뭘까요, 친구들? B A L L 볼 볼! 공! 맞네. 공이네. <laughs> 공 안녕. 야. 이거 너무 재밌는데? 우와, 여긴 뭐야? 사슴이다. 사슴이 물 먹고 있나 봐요, 친구들. 안녕. 멋진 곳이야. 오! 찾았다.
S W I N G swing. 스윙? 그네! 그러네? 그네가 있네? 캐리 한번 타봐야지. 어디? 간다! 슈! 오! 오! 친구들! 캐리가 가까이 갈 때마다 헉, 그림이 가까워져요. 더 가까이. 어, 벚꽃 너무 예쁘다. 언제 다시 벚꽃을 볼 수 있을까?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다. 어, 너무 예뻐. 꼭 선녀들이 있는 곳에 그네를 타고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와우. 선녀님들은 이런 곳에 살고 계시지 않을까요? 너무 예쁘다. 보석도 있고. 어? 저기 옆에는 뭐지? 어, 잠깐만. 호잇! <laughs> 그네 안녕. 물방울이 있네? 어? 오잉? 뭐지? 오! 물방울이 캐리 따라온다. 안녕! 헉, 캐리다, 캐리! 안녕! 이쪽도. <laughs> 빛들이 캐리를 따라오네. 오이, 뭐야 이거? 또 찾았어요, 친구들. 이번에 글자는 뭔가 거품이 많은 거 봐서 음, 뭘까요, 친구들? 비눗방울이려나? T H E E N D The end. The end? 뭐야? 끝? 아, 캐리 더 놀고 싶은데 벌써 끝났다고? 음, 너무 아쉬운데. 응, 어쩔 수 없지. 친구들, 오늘 캐리와 함께한 숨바꼭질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그렇다면 캐리는 더 즐거운 숨바꼭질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해피패밀리 캐리.